테렌스 채트먼의 내 자녀가 하나님을 진짜 만나는 순간. 서문. 나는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중심에 모신 가정에서 태어나는 복을 받았다. 우리 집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셨다. 우리는 매일 말과 본보기를 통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 이유는 바로 주 예수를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서였다. 나는 부모가 진정으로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 헌신할 때 일어나는 변화를 보았다. 그들의 전 생애를 통해 다음 세대로 전해지는 것을 보았다. 한 아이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아들의 마음을 집중시키며 딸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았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 영감을 주시는 크고 작은 기회들로 가득한 세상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 가정은 그 일이 일어나는 곳이다. 가족에게서 그 일이 시작된다. 분명히 말하지만 나는 내 친구 테렌스 채트먼과 이 책의 메시지에 온전히 동의한다. 우리는 처음 사업상의 관계로 만났지만 곧 그리스도 안의 형제들로 연합되었다. 부모들이 자기 자녀들을 양육할 뿐만 아니라 말씀 안에서 그들을 훈련해야 한다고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그의 목소리에 흥분을 느꼈다. 그는 누구보다 먼저 자기 아이들에게 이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했을 것이다. 우리 중 누구도 할 수 없다. 또 그의 바람만큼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도 않았다. 우리들 대부분도 그렇다. 그러나 부모로서 이 중요한 책임보다 더 우리의 시간과 기도와 노력을 쏟을 가치가 있는 시도가 있겠는가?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들에 관한 것인데 말이다. 나는 테렌스가 국제 기독교 기업 단체를 통해 하는 일에 늘 감동을 받아왔다. 그는 전 세계 비즈니스 리더들을 위한 도구와 교육을 제공하고 그들이 세대 간 영향력에 대한 예리한 안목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위해 회사를 운영하도록 돕는다. 또한 그가 워싱턴의 성경 박물관을 짓는 일을 후원하는 것도 감사한다. 그는 자신이 비전의 사람이며 문화적 변화를 일으킬 사람이라는 걸 내게 입증해 보였다. 나는 이 책의 영향력을 믿는다. 이 책을 읽고 그대로 실천한다면 분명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가정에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엄마와 아빠가 있다면 활력 있는 사회의 기초가 될 것이다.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최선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우선순위를 당신의 가정에 두는 것에 시작된다. 테렌스는 그것을 추구하는 여정을 통해 당신에게 영감과 도전을 줄 것이다. 당신과 가족을 위한 상급은 현세적이면서도 영원하다.
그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테렌스 채트먼의 내 자녀가 하나님을 진짜 만나는 순간 서문 중에서.